자, 얘는요, 식을 그대로 써줄게요. x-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, 나머지를 2. 자, 이번에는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그때는 내가 누군지 안 알려줬어. 그래서 이거 ax라고 할게요, 그냥. 자, 그 말은 이걸 가지고는 아, p-2가 마이너스 8이구나. 이것만 알아내도 된다는 얘기인 거야. 얘는 아예 q라고 정해줬으니까 이건 사용해달라는 얘기고. 그러면 나 여기서 요거를 옆으로 좀 옮겨가서 네, 이렇게 놔도 될까요? 네, 어차피 나는 요 앞에 있는 식에 대해서 볼 거니까요. 자, 그럼 보자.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나보고 qx를 x 플러스 2로 나눠달라는 얘기야. 그지? 자, 그럼 qx 보자. 얘를 x 플러스 2로 나누어 달라고 했지? 맞아요? 그러면 나한테 q 마이너스 2가 누굴까 하는 게 궁금한 거 아니겠어? 이해되겠지? 자, 그럼 지금부터 갑니다. q 마이너스 2에 대하여 갑시다. 자, q 마이너스 2가 궁금하면 x자리에 다 마이너스 2를 넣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이렇게만 잘라서 봤을 때 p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5 q 마이너스 2 플러스 2가 돼요. 됐어? 그랬을 때 내가 지금 p 마이너스 2가 누군지 알잖아. 마이너스 8이라고. 그럼 여기 자리에 마이너스 8 넣어주면 q 마이너스 2가 누군지 알 수 있겠지?